안녕하세요. 매일 사는 여자 가비입니다. 이번 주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택배가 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열어보면서 브이로그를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우선은 또 저의 단골 매장 오케이몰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마린이도 같이 열어보고 싶다고? 아주 기대가 큰 택배지요. 어때 마린아? 냄새 합격이야? 뭐가 그렇게 궁금한데? 짜잔, 아페쎄! 요런 가방을 하나 샀답니다. 제가 마땅히 데일리로 좀 마구 들 수 있는 크로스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용도는 비싼 가방을 매기에 조금 민망한 상황들에 멜 가방? 그래서 조금 심플하고 편한 데일리 백을 찾았거든요. 그러다가 요것이가 마음에 들었다 아닙니까? 블랙 컬러랑 브라운 컬러랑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요 브라운 컬러로 정했어요. 일단 이름은 아페쎄 니논 미니백입니다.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수납이 엄청 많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뒤에도 이렇게 밋밋하고 여기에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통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수납이 진짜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머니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요게 사실 조여야지 좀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뚜런. 귀엽죠? 아니 근데 진짜 크기가요 여러분, 딱 얼마나 하냐면 이만하거든요? 되게 미니백 같으면서도 수납이 정말 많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블랙을 사고 싶었는데 저희 언니가 야 너는 블랙보다는 브라운이지 해가지고 브라운으로 구매했답니다. 요렇게롬. 정말 아주 데일리 백 같죠? 이제 얘네 산책백이 생겼다. 제가 사실 몇 주 전에 펀치를 데리고 소풍을 갔어요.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또 모이는 자리였는데 동물들이랑 나가면 막 더러워져야 되잖아요, 제가. 옷도 되게 캐주얼하게 편안하게 입고 가방도 막 풀밭에다가 내려놓고 이러는데 마땅히 멜 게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샤넬 클래식백 뭐 이런 거를 매자니 아 너무 티피오에 안 맞고 그래서 구매를 했답니다. 딱 이런 게 필요했다 그. 음, 정말 딱 베이직하니 너무 예쁘죠? 마음에 들었어. 딱 내가 원하던 가방이야. 요즘엔 진짜 이렇게 두 손 자유로운 크로스백이나 아니면 정말 엄청 큰 빅 백 이런 것들이 좀 끌리더라고요. 제가 여기에 좀 수납을 해봤는데 아우 넣었다 뺐다도 너무 편하다. 그냥 이렇게 딱 벌리면은 바로 자석이 벌어지니까 너무 편하네요. 여기에 셀카봉도 하나 넣고 휴대폰도 들어가고 그리고 이 카메라도 넣기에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진짜 넉넉해요, 여기가. 이만큼씩 들어감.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다. 그럼 이번 주 한 주도 잘 지내보자고요, 저랑.
안녕, 주말입니다. 저는 남편이랑 펀치랑 점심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요? 막 덥지도 않고 선선한데 햇빛 쨍쨍하고 최고의 날씨다, 이런 것이. 저희 집 앞에 이제 반려동물이랑 같이 갈 수 있는 밥집이 있어서 사실 호텔인데 반려동물 출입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 눈 엄청 부었네. 좋은 주말! 펀치는 이 안에. 식당에선 참 얌전히 잘 있습니다. 트러플 감자튀김이랑 트러플 뇨끼, 그리고 하나는 남편이 깍두기 김치볶음밥을 시켰는데 아직 안 왔습니다. 맛있겠다.
이게 뭐야? 너가 양이 적다라는 게 그거구나.
음, 여긴 약간 튀김처럼 나왔는데 파스타야.
이게?
음, 근데 이제 뇨끼라고 이렇게 만두처럼 이렇게.
떡처럼.
여기에 옥상 정원이 또 있어가지고 밥을 다 먹고 옥상 정원에 산책하러 왔습니다. 아, 오늘 햇볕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 하찮은 새도 꼭 식물처럼 광합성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광합성을 할 겸 올라왔습니다. 월요일 학교 갑니다. <laughs> 텐션 쭉 떨어졌죠? <laughs> 오늘은 요거 메고 갈 것입니다. 요거는 엠제이드 제품인데요. 정말 오래됐거든요. 단순 선물로 써보라고 한번 주셨는데 이렇게 아이패드가 필요한 날 들고 가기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막 짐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요. 여기 이렇게 앞주머니, 이렇게 앞주머니도 두 개 큼직하게 달려있고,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요 뒷주머니, 이게 정말 커가지고 여기 핸드폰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갑니다. 저 이번에 막학기거든요. 정말로 정확하게 딱 학교를 네 번, 횟수로 네 번 딱 가면 끝이 나요. 오늘 포함 다섯 번. 괜찮아, 좋았어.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정말 딱 소풍 가기 좋은 날씨인데 이거. 학교 끝났지롱. 정말 운 좋게 수업 마지막 교시가 없어졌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좋을 일이냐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지금 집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저희 동생이 유일하게 저희 가족 중에 자취하려고 떨어져 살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딱 저번 달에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정말 한 단지 내에 딱 바로 옆 동이거든요, 동생은. 모든 우리 가족은 다 한 동에 살고 동생만 딱 옆 동에 살고, 우리 이제 완전체다. 그래서 이 얘기 왜 하냐면 저희 동생이랑 같이 집 앞에 있는 애슐리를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학교 수업 듣는 시간에 먹는 외식이란 정말 기분 좋죠.
기분이 막 오락가락하네요. 학교 갈 때 완전 막 최저점 찍었다가 학교 끝나니까 최고를 쭉 찍었어요. 아, 그래 너무 기분 좋다고요. 여러분, 마켓 구매 많이 하셨나요? 전 이번에 정말 많이 샀어요. 일단 지금 쓰고 있는 게 다 남아있는데도 선크림이랑 그 뉴트리바이탈 크림이랑 겔 콜라겐은 다 엄마랑 그 삼 플 원, 투 플 원 요거 있잖아요. 그 옵션으로 해서 두 개씩 막 쟁였고, 그 팩, 팩이 가장 중요했거든요. 저 이번에 하나도 안 남았기 때문에 삼십 플러스 열 장 해서 총 사십 장 쟁였습니다. <laughs> 다음 마켓을 언제 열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환절기쯤 열지 않겠어요? 그때까지 넉넉하게 쓸 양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비타민 폼을 연달아서 세 번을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쟁이셨을 줄 알고 이번에는 안 나왔어요, 구성에. 그런데 그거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 거예요. 다음에 다시 진행을 할까요? 그거는 좀 나중 일이니까 정말 필요한 거 있으면 저한테 평소에도 뭐 필요하다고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마켓 열 때쯤 제가 목록에 많이 필요하다고 하신 것들을 넣어 놓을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이따가 애슐리에서 만나요. 하이염.
왜 일찍 끝났어?
수업 하나 없어졌지롱.
완전 기분 좋겠네.
기분 완전 지금 날아갈 것 같아.
그 내적에서 소름 끼치잖아.
어, 아니 그리고 학교가 진짜 너무 추웠거든? 나오니까 너무 더운 거야. 나 온도 차이가 이렇게 나?
그냥 기분이 좋은데.
<laughs> 아, 유화정이 네일 했대요. 근데 너무 귀여워. 근데 너무 잘한 거 아님?
그치?
요 리본이랑 여기는 또 투명 리본이야.
맞아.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
어, 그럴 것 같아. 근데 이제 머리 감으면서 기분 안 좋아진다고.
그니까.
<laughs>
그래서 최대한 머리 안 걸리게 여기 두툼하게 해줬어.
어허.
어. 언니 왜 이제 찍어?
아니, 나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는 거 깜빡했어. 다 먹었습니다. <laughs> 아이, 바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예쁜 동생이 사줬답니다.
엄청난 일 있었네.
최고! 최고! <laughs> 유후, 유화정! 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새벽 수영 갔다 왔고요. 요즘에는 새벽 다섯 시 반에도 매우 매우 밝네요.
새벽 다섯 시 반이 이렇게 밝은 거였나요? 이렇게 밝을 때 다섯 시 반에 일어나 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다섯 시 반에 맞는 봄, 여름은 처음인지라.
갔다 와서 한 두 시간 정도 낮잠 자고 업무 전화를 좀 많이 했는데 아, 고민이 생겼어요, 여러분. 제가 국립국악원에서 예전에 강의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안 한 지가 벌써 한 팔 년은 된 것 같은데 거기서 갑자기 일회성으로 강의 하나만 해달래요. 근데 문제는 영어 강의야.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영어를 안 쓴 지 너무 오래됐는데 어떻게 영어로 강의를 하지? <laughs> 그래서 지금 못 정하고 매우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장 다음 주 금요일에 해달라니까 준비할 시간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아무튼 그렇고요. 제 동생이 마린이 데리고 운동장 잠깐 가자 그래서 가려고 합니다. 유료로 가는 운동장이면 막 가가지고 죽치고 있어야 되고 좀 오래 있어야 뽕을 뽑잖아요. 근데 한 십 분, 십오 분만 가면 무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정말 잠깐 애들 뛰게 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펀치야, 너도 집에 있어야 돼. 아! 도착! 마린아, 물 먹어. 마린! 마린아, 물! 물! 아, 줬어? 마린이 아쉽나? 마린이 아쉽나? 아니, 내려가. 누가 테이블 위에 올라와. 마린이 순덕이. 순덕, 순덕. 마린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유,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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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마린이가 완전 신났어요. 순덕이도 신나고. 아, 신나. 여기는 대형견이랑 완전 구분되어 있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나오길 잘했네? 집 도착! <laughs> 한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잠깐 잠깐 있다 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딱 얘네 에너지 싹 빼고 싹 빠질 수 있고. 음. 밤입니다. 저는 오늘 마린이 데리고 놀러 갔다 오고 오늘따라 유난히 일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이상한 하루였어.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일 전화가 와서 계속 업무를 받고요. 그리고 방금 라이브를 진행을 했답니다. 제가 사실은 라이브 하기 뭐 하루 전 이렇게 공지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부담스러웠거든요. 뭔가 긴장도 되고 그래서 라이브 하기 삼십 분 전에 공지를 하고 열었는데 와서 대화도 많이 나누고 해서 재밌었답니다. 정말 긴장한 게 무색하게 너무너무 재미있게 방송을 했네요. 저는 이제 자려고 해요. 라이브 끝나고 매장 나갔다 왔어요. 매장 문을 열어두고 제가 안 닫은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끝나고 얼른 마린이랑 나가서 매장 문 닫고 들어왔거든요. 저는 이제 씻고 자려고 합니다. 눈이 풀렸어요. 그럼 여러분 굿밤 되시고요. 내일 만나요. Good morning. 아, 용용아, 너 왜 이렇게 이쁘냐? <laughs> 여러분, 용용이 너무 예쁘죠? 음. 김영, 응? 김영. 보통 검은 고양이들은 눈이 호박 색깔이거든요. 근데 우리 용용이는 레몬 컬러에다가 에메랄드 빛이 섞여 있어요. 눈 색깔 진짜 이쁨. <laughs> 용용아, 음, 애기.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오늘 마린이의 새 유치원 입학 테스트가 있는데 문제는 마린이가 일어나질 않아요. 방에 다시 들어가서 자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또 끌고 나와야 되나? 문제다.
마린이를 깨우는데 성공했습니다. 일부러 막 간식 봉지를 좀 부스럭거렸더니 일어나더라고요. 아니 여러분, 오늘 원래 수영을 가는 날인데 땡땡이를 쳤어요. 저희 언니가 지금 아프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언니가 아파서 안 간다고 하기도 했고, 제가 원래 수영 가기 전날은 못해도 열두 시에는 눕자, 그러고 한 시 전에 자자 라는 거를 좀 지키고 있거든요. 제가 워낙에 새벽에 잠을 자다 보니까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수영장을 가려면 진짜 적어도 네 시간은 자야지 좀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회의하고 이럴 게 있어가지고 화상회의하고 좀 놀고 있었더니 아 이제 몇 시쯤 됐으려나 하고 시계를 봤더니 한 시 오십 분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망했다. 내일 수영 어떡하지? 이 생각을 하고 침대에 누웠는데 언니도 아프다고 그러고 그 김에 그냥 쉬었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그리고 오늘은 마린이의 새 유치원 입학 테스트가 있는 날입니다. 마린이가 한 유치원을 너무 오래 다니기도 했고요. 지금 유치원은 커리큘럼이 처음에는 있었는데 점점 흐지부지 돼가지고 애들 그냥 풀어놓는 정도의 유치원이에요. 그러니까 잔디밭이 대신에 좀 넓고 환경은 너무 좋은데 마린이가 조금 심심해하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유치원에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를 답사를 갔었는데 시설은 지금 다니는 곳보다 좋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도 인공잔디지만 있고 무엇보다 커리큘럼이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있긴 해요. 지금이 여덟 시 반이거든요. 근데 마린이는 조금 늦게 신청을 해가지고 오면은 아홉 시 반에 픽업을 오신대요. 근데 마린이가 저랑 생활 습관이 너무 비슷해져서 아침에는 조금 맥을 못 추고 늦잠 자는, 그래서 그게 조금 걱정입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다녀올게요.
마린이 안녕. 마린, 친구들이랑 인사했어? <laughs> 아이 귀여워. <laughs> 친구들이랑 인사했어? 아이고 낯설어.
어, 아니. 여러분, 저희가 지금 집 앞에서 밥을 먹고 여기 가방이 너무 귀엽게 생긴 거예요. 약간 그 느낌 나. 에르메스 피코탄. 근데 에르메스 피코탄보다 좀 더 탄탄한? 너무 귀엽죠? 이게 십이만 얼마래요. 너무 싸죠? 이거 괜찮은데? 이거 하나 살까봐. 컬러도 예쁘고. 아, 요즘 이런 저렴한 백이 잘 나온다니까. 음, 귀여워.
이 색? 어, 이뻐. 블랙에 hot pink? 파우치 엄청 큰 게 들어있네. 근데 긴 끈이 어디 있다는 거야?
아, 이게 또 들어있어.
어, 요 가죽끈도 있어.
아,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매, 예, 그렇게 옆으로 하시는
아, 여기다 이렇게? 아, 아 귀엽다. 어, 나 이거 사야겠다. 아빠.
그래도 핸드폰이랑
아빠 고마워.
이거 아빠가 사준대?
어, 사준대.
아빠가 너를 왜 사주냐?
엄마랑 나랑 사준대.
오늘 생일 선물.
그럼 아빠 난 저기 주얼리 쪽.
오늘 아빠 아주 날 잡혔네. 오십육만 팔천 원. 두 개.
오십육만 팔천 원?
네네. 예.
두 개?
네네.
아빠 너무 예뻐요. 아빠 너무 예뻐요. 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화장이 요렇게.
근데 이 색깔 괜찮아?
색깔? 너는 예쁜데. 그리고 나는 요거. 아빠 최고. 아빠 사랑해요. 오늘 일장 끝. 와, 정말 오늘 너무 피곤했어요, 여러분. 오늘 뭔가 다사다난했어. 일단 마린이 입학 테스트는 너무너무 합격이었고요. 마린이 유치원 보내놓고 제가 목동에 있는 집을 원래 쭉 세입자가 있었는데 그분이 정말 갑작스럽게 이사를 가게 되어서 다른 세입자가 이사 오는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잔금날이어서 엄마를 데리고 집을 확인하러 갔죠. 왜냐면 제가 바보같이 전세 오는 분한테 도배를 해준다 그랬어. 그거를 제가 안 해줘도 되는 거를 몰랐어요. 그래서 엄마가 너 바보냐고, 그건 네가 안 해줘도 되는 건데 그걸 네가 왜 해주냐고. 제가 리모델링을 싹 하고 난 집에서 거의 구 년이 지났거든요. 리모델링을 한 시기부터. 그러니까 당연히 낡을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전세 세입자가 도배를 해야 되는 건데 하고 싶으면 그걸 네가 왜 해주냐고. 아, 몰랐지. 우리 부동산 사장님도 나한테 해주라 그러니까 나는 해줘야 되는 줄 알았죠. 그래서 엄마를 데리고 갔다. 또 호구 잡히지 않기 위해서. 아무튼 그러고 또 오늘 막 매장에 물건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요. 여태 막 물건 정리하고 마린이 데리러 갔다 오고 그 사이에 좀 자잘자잘한 일들이 있었고요. 완전 지금 눈 안 떠짐. 아빠를 삥 뜯어서 구매한 가방을 아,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이게 진짜 너무 저렴한 가방이거든요. 십이만 팔천 원이었나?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너무 귀염뽀짝하다고요. 요렇게럼 자석으로도 돼 있고 안에 파우치가 한 요만한 게 있는데 그거를 크로스로 어떻게 잘 연결을 해서 그것만 따로 들고 다닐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엄마가 블랙을 사가지고 파우치만 컬러를 바꾸기로 했어요. 이렇게 톡톡 튀는 다운 컬러의 스트랩이 또 달려있다고요. <laughs> 너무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아니 가격에 비해서 막 이런 징도 처리돼 있고 어, 마감도 잘 돼 있고 요즘에 왜 이렇게 가방들이 잘 나오는 거야? 내부는 이렇게 통짜여가지고요. 그냥 막 이것저것 다 때려넣고 정말 달랑달랑 들고 다니기 너무 좋지 않아요? 나 이게 피코탄보다 마음에 드는걸? 에르메스 필요 없어요. 여기 브랜드가 어디냐면요. 아모르 아셀라? 저는 처음 보는 브랜드거든요. 집 앞에 그 몰이 있어요, 몰이. 거기에 밥을 먹으러 갔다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빠를 삥 뜯었다. 그 요런 예쁜 반지도 샀다. 아, 이 반지가 여러분 커팅이 예뻐요. 정말 작은 삼각으로 커팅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랑 비슷한 게 또 옆에 한 두 개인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 삼각이 더 굵고 커가지고 요렇게 반짝임이 안 나오는 거예요. 참고로 이 반지는 십팔 케이입니다. 한 삼십육만 원? 요거 하나에? 삼십육만 원, 삼십칠만 원 요 정도 사이였던 것 같아요. 요 커팅이 너무 예뻤는데 이 커팅이 안 나온대요. 왜냐면 요 커팅을 다 수제로 하는데 이 수제로 할 수 있는 그 장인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디테일이 있는 커팅이 안 나온다 해가지고 얼른 get했지 뭐예요. 너무 마음에 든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밥 먹으러 나온 아빠를 갈취해서 얻었다. <laughs>
구독, 좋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저랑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안녕!